얘는 신입사원인 내가 봐도 진짜 너무 디테일한 거야. 근데 만화가가 바둑을 그렇게 잘 알면서 기업의 생리를 그렇게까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? 대단해서 윤태호가 누구야 해서 찾아봤더니 그 이끼 그린 사람 있잖아, 영화.
음.
이끼. 그리고 내가 한창 만화를 볼 때 내가 만화에 대해서 이 사람을 이렇게 자신 있게 추천하는 이유는 <laughs> 내 인생에서 유일하게 남들을 압도적으로 뛰어넘는 독서량을 가진 게 만화인데 <laughs> 그 한 육십 년대 일본 만화까지 다 찾아봤었으니까. 근데 야, 그 나 고등학교 때가 나왔던 야후라는 좀 독특한 만화 있어요. 좀 안 팔리긴 했지만 아, 되게 개성이 강하지만 한 사 퍼센트 부족한 작가구나 했는데 어우, 이 정도 급이 됐더라고 요새. 보니까 원래 허영만하고 이제 그 누구더라 이름이 조은학 그 밑으로 들어와서 했다가 이끼하고 야후하고 지금 또 한겨레에서 뭐 내부자들이라는 만화 하고 있어. 한번 봐봐요. 진짜 야, 이 정도는 문학 작품에 비교해도 손색이 없어. 작품이 진짜로 웬만한 문학 작품보다 훨씬 유익한 것 같아. 근데 이게 그러면서 이제 출판사 생각을 이제 내가 출판사를 다니니까 생각을 한 게 만약에 이 똑같은 작품을 그렇게 공격적으로 마케팅하기를 좋아하는 어어어어 라는 이제 출판사에서 만약에 갖고 가서 광고를 잘만 때렸으면은 뭐 어디 그 뭐야 뭐 뭐 이상한 애들이 있잖아. 뭐 아, 배고프니까 청춘이다 뭐 그딴 거 시리즈 예. 아니면 뭐 너도 아프니까 너도 당해봐라 뭐 그딴 거 쓰는 것보다 정말 좀 큰 출판사에서 이 만화를 갖고 갔으면은 야, 얘는 백만 부 넘을 것 같아.
누구?
그 만화 중에 다음에서 아, 왜 또 혼자 전화하고 와서 다음에서 미생이라는 만화 꼭 한번 봐보세요.
미생이 윤태호 아니야?
어.
윤태호도 지금도 엄청 떠 있어요.
어, 아니, 근데 난 그거, 난 뜬 건 알았지. 이끼도 뭐, 근데 솔직히 이끼나 나머지 보고는 그냥 뭐 어느 정도 스케일을 말을 하지만 그 이상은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그 미생을 보면 진짜 시마부장은 그냥 저리 꺼지셈이야. 그, 야, 보고 놀랐어요. 어떤, 뭐, 아무리 뭐 이현세가 뭐 자긴 최고의 스케일을 하겠다면서 천국의 신화 그런 거 했지만, 뭐 그냥 용량이 뭐 헐리우드로 갔다 뿐이지 뭐 그게 정말 어떤 깊은 철학이나 뭐 세계관을 깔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스케일이 큰 것도 별거 아니거든? 근데 야, 윤태훈 대단한 작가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우, 난 만화를 보고 그리고 아무리 디테일로 강하고 그런 거 허영만 같은 경우도 실상에 가장 근접한 걸 하지만 그 정도 어떤 스케일을 보여주지는 못하고 황미나가 어느 정도 인간 심리나 특히 이제 여성들이 좋아하는 이제 어떤 그 감정선의 묘사나 그런 거에 아무리 뛰어나도 야, 이 정도 그 탄탄함을 갖지 못하는데 아, 윤태훈 정말 최고의 작가인 것 같아요. 음.
편집은 해야 되겠지?
왜 왜?
아, 그래.
아니야, 이거, 이, 이거는 너무 이렇게 편집하지 마세요. 이거 되게 주, 중요한 작가야. 음.
어쩌지?
그래서 아니, 공부하는데 왜 자꾸 컴퓨터라고 가요. 그 다음 그래서 이제 봅시다.
이거 어떻게 해야 돼?
아이, 아, 편집하지 말라니까. 그 봅시다. 그다음.
지금 이거는 해야 되겠다.
예.
<laughs> 이거 지금 이거는 해야 되겠다.
예.
냅두세요.
그다음 이제 문장 봅시다. 어, 그러니까 관사가 이런 거죠. 윤태호의 만화에도 관사가 없으면 뭐 이건 말이 안 되잖아. 야, 관사가 그 명사를 존재하고 구체적으로 보이게 해주는 거다. 관사가 없으면 좀 더 아주 아주 너무 자연스럽거나 숙어 같은 거. 그러니까 속사에서 불어에서 속사일 경우에는 관사를 안 붙인다고 하잖아요. 왜냐면 속사는 곧장 이꼴로 들어가기 때문에 관사로 꼭 굳이 그 명사를 부각시켜줄 필요가 없는 거잖아. 그래서 보면 Je voudrais devenir pianiste
Je voudrais devenir pianiste.
하면 나는 피아니스트가 되고 싶다 하는데 뭐 이렇게 쓸 수도 있지만 관사를 이렇게 쓰면 Je voudrais devenir un pianiste.
Je voudrais devenir un pianiste.
Un pianiste 하면 나는 진정한 어떤 하나의 피아니스트가 되고 싶다 하면서 좀 더 실제적이고 강조를 줄 수 있다는 거죠. 관사 쓰임이 정말 중요해요. 내가 얼마 전에 정말 정말 대단한 통역가를 봤는데 어, 정말 통역을 잘하는데 그런 부분이 안 돼. 근데 어우, 대단한 통역가야. 우리나라에서 내가 봤을 때 넘버원인데 나중에 한번 봐보세요. 근데 그분이라고 해도 이게 한, 불어를 사실상 모국어로 쓰지를 않으니까 관사나 전치사에서 사실 많이 나가더라고. 아무리 뭐 속도나 이제 일처리 프로세스 면에서 통역가로는 정말 최고급이야. 그 이대 통번역가의 최미경 선생이라고 있는데 르클레주를 번역하는데 쫙 나가.
음.
대단한 선생이야. 어.
음.
음. 뭐 대단하긴 대단하죠. 거기까지. 뭐 남의 광고를 뭐 내가 얼마나 해주겠어. 다음, 네, 나폴레옹의, 어, 나폴레옹의 empereur.
나폴레옹의
empereur.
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Napoléon est un empe, 어, empereur 하면은 나폴레옹은 황제다. 근데 유럽의 황제라는 건 진짜 모든 데를 점령한 게 황제죠. 뭐 어디 뭐 그냥 쬐끄만 섬나라나 뭐 아니면 <laughs> 어디 다 망한 나라에서 황제라고 한다고 황제가 아니고 뭐 여간 나폴레옹은 황제다 해도 이럴 때 un을 주면 얘는 딱 하나뿐인 그런 느낌을 줄 수 있으니까 차이를 낼 수 있다는 거죠. 그 다음 médecin, Monsieur Leclerc.
Médecin.
Le
est tenu de porter secours.
Est tenu de porter secours.
하면 médecin 의사인 르그리 씨는 est tenu de porter secours 하면은 être tenu de 이렇게 외우는 게 아니야. 이제 그냥 tenu 잡혀진다 de 했을 때 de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뭐 뭐뭐로도 되고 이제 어 그런 것들을 왜 어 봤을 때 뭐 그냥 예를 들면 tenir de 하면 뭐뭐에 속한다 뭐 띠띠한 듯 다음에 하면은 너 너네 엄마 닮았어 그렇게만 그 숙어처럼 보면 어 뭐 porter secours를 닮았대 뭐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de가 어떤 그런 속성을 나타내 주잖아. 어떤 tenue 잡혀졌는데 어떤 것으로 잡혀져 있냐 porter secours 하면은 어떤 그 구급 아니면은 그런 어떤 응급 처치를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사람으로 이제 뭐 잡혀 있다 했을 때 뭐겠어? 그게 그 사람의 역할이다. 뭐 그 정도 되겠죠? 그 다음 르페브 un artiste
르페
Un artiste n'aurait jamais
n'aurait jamais peint ça. 하면은 르페브르 어떤 그 하나 한 화가인 한 예술가인데 그냥 르페브 artiste 해도 돼요. 원래대로는. 근데 un artiste에서 강조해서 이 진짜 이 예술가인데 n'aurait jamais peint ça 하면은 결코 그딴 거 그리지 않을 것이다. 음, 뭘 그렸길래 그런 거야?
아이씨.
음. 음, 내, 내 누막사.
내
정줄 놔 자꾸 그렇게.
아, 내가 오늘 두 시간밖에 못 잤어. 왜냐? 윤태호 당신 때문이야. <laughs> 아, 어제 육십칠 화인가? 정주행 일 화부터 하느라고. 컴퓨터도 빠르고 좋아졌잖아? 아, 이 일처리 속도가, 이 아이 파이브는 아이폰 파이브 뭐 판매되고 있다던데, 유럽에서.
응.
우리 일형이 죽었는데, 그 잘 될래나? 그러겠네. 여간, 내 누막당, 피에르,
내 토마타
Demande Pierre.
Le médecin, sera là 하면 그 두 명의 마틴가의 그 두 새끼 중에 피에르 그 의사 있잖아 하면서 이렇게 쉼표로 딱딱딱 끊어준 거예요.
Le médecin. Sera là.
동격을 이렇게 막 쳐, 쳐들어갈 때 sera là 하면은 여기 올 거다 그렇게 하는 거죠. 그 다음 또 읽어봐요.
관사는 원칙적으로 소유, 지시, 의문, 감탄 형용사와는 함께 쓰이지 않는다. 단 서수, 기수 형용사와 몇몇 부정 형용사와는 어울려 쓸 수 있다.
왜냐면 이, 이게 문법학자들이 전통 문법학자가 아니면 이런 지시형용사 아니면 관사 이런 걸 아예 같이 묶어서 déterminant이라고 해요.
Déterminer 하면은 termine을 딱 정해버린다 해서 한 개를 정한다 해서 그런 정하는 명사 앞에 놓는 정하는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걸로 아예 똑같은 기능으로서 묶어버리거든요. 관사라고 하면 또 형용사는 뭐 또 이게 안 맞고 그러잖아. 근데 뭐 여간 그래서 뭐 그걸 똑같이 보는데 겨, 여간 명사를 그렇게 하는 게 아닌 경우에는 뭐 좀 어울렸을 수도 있다. 그 보면은 Il a gagné le deuxième prix.
Il a gagné le deuxième
그는 이 등상을 받았다. J'ai besoin d'un garçon.
J'ai besoin d'un garçon.
Quelconque de mes élèves.
Quelconque de mes élèves.
나는, 나는 내 제자들 중에 어떤 놈이든 garçon 하나 필요하다. 어, 소년 하나, 소년 하나가 필요하다. 그런 거겠죠? 요새 절대 garçon이라는 말 안 해요. 그, garçon 하면 좀 이제 되게 약간 폄하하는 말이 돼가지고 좀 저기 식당 boy한테 garçon이라고 하거나 garçon 그러면 되게 싫어해요.
그럼 뭐라 그래?
그 진짜 옛날 불어책 보고 가서 <laughs> 어디 프랑스 레스토랑 가서 garçon 그러면은 <laughs> 커피 그냥 얼굴로 던질 수 있으니까 그냥 s'il vous plaît 그러지.
아, 그렇구나.
여기요 하지. Garçon 하면은 상당히 싫어한다고.
음,
한국 가서 저기 마담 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. 어.
네,
문화라는 게 그런 거죠.
그렇죠. 중국에서는 이제 책에서는 선생으로 알죠. 신생으로 알죠.
어.
에?
<laughs> 에? 아, 샤오마이가 하면서, 어?
어,
아, 콰라이, 콰라이 하면서. 그 주성치의 영화를 보면서 딱 그 들은 완벽한 중국어가 하나 있죠. 라이라이라이라이 하면서 <laughs> 그 희극지왕이었나? 거기서 하는 거 있어요.
어, 또 와봐. 이거 아니야.
아, 내 주성치 팬이라 모든 걸 다 봤거든. 아.
아, 주성치 진짜 한중일 모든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것 같아.
주성치 최고의 영화가 중 하나인 것 같아요. 내 멋대로 해. 정관사 드디어. 아, 말했지만 내가 이 관사를 지금 이렇게 좀 일부러 천천히 가는 이유가 관사가 정말 중요해요.
음,
처음 시작할 때도 말을 했지만
중요한 거 길어.
어, 관사랑 전치사 여기 같이 들어가 있어요, 사실은. 관사하면서. 그런데 관사가 왜 중요하냐면은 관사를 모르면은 관사를 정말 자기 걸로 못 가지면 언어를 평생 빌려서 쓸 수밖에 없어요. 그 왜냐면 내가 똑같은 방식으로 불어를 하고